자, 작업을 할 때 이제 이게 끝나고 새로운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spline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하고 싶을 때 new 할 수도 있고 리셋을 할 수가 있어요. 리셋은 뭐냐면 내가 여기 세팅했던 것까지 같이 다 새롭게 하는 거고, new 하면 그냥 이 상태에서, 그죠? 딱 나오죠, 그죠? new all, new object, keep object 이런 것들이 있다, 그죠? new 하면 완전히 새로운 구조로 시작하는 겁니다. 리셋 하면, 리셋하면 new는 그냥 이 상태에서 어, 만들어질 구, 공간만 새롭게 생기는 거예요. 자, 리셋, save 하시겠습니까? 뭐 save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우리는 save 할 필요가 없겠죠. 연습이니까 이거는. Don't save, yes. 자, 그럼 어때요? 아예 세팅 자체가 제가 앞전에 있었던 것처럼 했던 거에서 처음 시작할 때로 돌아왔어요. 요게 리셋 방법입니다. 새로 할 때 리셋. 자, 이번에 라인으로 응용을 해볼 건데요. 자, front view 가봅시다. Front view, front view, Alt W. 자, Alt W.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구조에서 뭘로 응용을 하냐? spline으로 할 겁니다. 자, create shape line. 자, 라인으로 뭘 그자. 자, 여기 지금 축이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요거 잘 보시고, 축에 잘 보시고, 뭐 적절하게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편하게 <clears throat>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자, Shift 키 누르면 수직 수평으로 Shift 키 누르고 클릭, 클릭, 딱 중앙 Shift 키 누르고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자, 요런 구조로 라인을 그렸습니다. 자, create에서 라인으로 내가 그리고자 하는 도형에서, 자, 뭘 만들지는 대충 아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응용할 것들은 음, 로프라는 겁니다. 로프. 자, 여기서 일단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약간 도형들을 재밌게 만들게요. 복습 차원에서. 자, modify 가시면, 자, modify 가시면 vertex 일 번이라 그랬다. 일 번. 그죠? 음. 이 녀석들을 어떻게 만들 건지.
자, 어떻게 만들 건지 각각 선택을 하셔서 편하게 구조를 만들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Bezier, 뭐 Bezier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음? Smooth, 음, smooth, smooth, 뭐 이런 식으로 구조를 조절하는 것도 좋겠죠, 그죠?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요거는 음, 뭐가 좋을까요? 어, 자, fillet 갑시다. Fillet, fillet. 자, 부드럽게. 마찬가지 여기도 부드럽게. 마우스 휠을 돌리면 컨트롤 할 수 있죠, 그죠? Fillet. 음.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자, fillet 끄시고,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 클릭해서 끄시고, 뭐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해도 상관없겠죠, 그죠? 그러면 선택하셔서 이제는 이렇게 조절하시는 거예요. 자, 모양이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좀 찌그러졌다 그러면 클릭, 뭐 Bezier, 아니, 다시 클릭, Bezier로 바꾸셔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연출을 하셔도 되죠, 그죠? 음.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Bezier로 했다 그러면 Bezier로 해서 구조적인 느낌을 여러분들이 연출을 하시면 돼요. 어떤 게 가장 좋게 연출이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그죠? 선택해 보시면 되겠죠, 그죠? 지금 라인 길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음, 자, 이거는 이제, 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형태를 부드럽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음. 자, 이게 어떤 구조가 됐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요런 형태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요런 Bezier도 움직일 때는 뭐다? 자, move to, move 단축키 뭐였죠? 단축키 쓰시면서 W 단축 쓰시면서 하시면 되겠다, 그죠? 음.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구조적으로 모양을 바꾸고 나면 이 녀석을, 자, 형태 변형 이번에 응용할 건 뭐냐면, 자, 지금 여기 보면 rotate가 있어요. rotate가 있는데 요거를 요, 요 메뉴를 찾고 싶을 땐 여기서 찾아도 되겠죠, 그죠? L. 자, 바로 나온다, 그죠? L 누르면 계속 L로 시작하는 명령들이 무한으로 계속 찾아집니다. 그 중에서 자, 여기서 자, 중요한 거는 이 녀석 할 때 항상 모든 object에 명령을 내리기 전에 여기 있는 select가 뭐가 되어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select가, 자, 이 녀석이 select, 아, 여기 좀 별로 안 이쁘다, 그죠? 좀 각져 보인다, 그죠? 음. 자, 선택을 뭘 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요거는 뭐 그냥 전체 object를 선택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 선택해서, 자, 명령 L 클릭. 자, 이렇게 휙 돌아갑니다. 어라? 그죠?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지금 돌아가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라인을 입체감 있게 삼백육십 도를 돌려서 구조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이 녀석입니다. 자, R, 자, Alt W 하셔서, 자, 보시면, 자, 이 녀석 Alt W 봅시다. 마우스 클릭, Alt W. 아, 요런 식으로 되겠다. 그죠? 자, 다시 선택해 주시고, 자, 여기 지금 사각형 눈에 거슬린다. 그죠? 단축키 뭐였죠? J. 자, J. 그리고 segment 보고 싶다. 단축키 뭐였죠? 에프 사. 자, 에프 사 번 누르면 이렇게 보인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어, 자, 여기 지금 선택되면 밑에 보시면, 자, 삼백육십 도 돌리겠다. 뭐 수치를 돌리면 이렇게 바뀌겠다. 그죠? 일단은 한 바퀴 돌리는 게 삼백육십 도.
자, 그 다음에 뭐 weld core 빼고, 자, 여기서 보시면, 자, X, Y, Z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Z. 그죠? 자, 일반적으로 지금 이 모양이 돼야 된다. 그죠? 어. Min, center, max. 자, max를 하니까 가장 큰 범위로 돌려서 뭔가 와인 글라스의 느낌이 난다. 그죠? 오호, 예. 응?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그먼트가 뭐냐면 이 개수죠. 그죠? 이게 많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와인잔. 와인잔의 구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어, 가끔씩 보면 개체를 선택하고 화면을 돌리는 거랑 선택하지 않고 화면을 돌리는 건 다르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축이나 기준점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개체를 선택하면 개체 위주로 화면을 연출해서 돌릴 수가 있지만, 전체로 하면 전체 공간을 돌리기 때문에, 그죠? 음. 이런 것들도 잘 보시면서 작업하시는 게 좋겠다. 그죠? 음. 그래서 이걸 축을, 중심축을, 중심축을, 그러니까 Y, X, Z, X로 할 거냐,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min으로 할 거냐, 센터로 할 거냐, max로 할 거냐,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따라서 모양을 바꿀 수가 있고, 지금 만들어진 이 구조도, 그죠? 세그먼트 개수라든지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몇 도를 돌릴 건지, 응? 이런 것들도 연출을 할 수가 있겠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여기서 또 구조적으로 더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이쁘게 안 나왔다, 모양이 좀 어색하다, 뭐 이런, 이런 손잡이가 굵다, 어, 나는 이 받침대가 조금 더 줄었으면 좋겠네 라고 하시면, 자, 선택하셔서, 자, 여기서 구조를 변형을 시키면 되겠다. 그죠? Front view F 눌러서 마찬가지로, 자, vertex 선택하셔서, 음? vertex 선택하셔서 조금 작게 줄이고, 응? 좀 더 내려주고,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다시 perspective로 돌아와서 끄시고, 여기다 좀, 좀 내려왔다. 그죠? 앞전에보다는. 다시 자, 얼마든지 변형하죠. 요, 요렇게 지금 해놓고 할 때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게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엑스와이축, Z축 구조를 잘 이해하시고 해야지 잘못하면 터지겠죠, 그죠? 음. 자. 자, 물론 요 상태 front view에서 자, 끄시고 F 끄시고, 자, ladder 켰죠, 그죠? 자, 요것도 에프 삼 눌러주고 에프 사 눌러주면 에프 삼은 wireframe에서 object frame 이렇게 바꿔주는 게고요. 에프 삼 요거는 segment 요게 보이게 안 보이게 해주는 겁니다. 에프 사, 에프 삼과 사를 잘 이해하시면서 구조를 보면 되겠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어, 라인 작업을 탁 클릭을 해주면 라인만 보이는데 구조도 같이 보고 싶다 싶으면, 자, 여기 보시면 저번에 한번 설명했듯이 어, Show and Result 요거 클릭해 주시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vertex 선택하면 여기 지금 이쪽 라인에 vertex 구조가 보이고요. 네? 잘 안 보인다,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하냐에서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구조를 잡아서 변형하시면 됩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더 할 게 뭐냐면, 이게 가지고 있는 게, 자, 잠깐 꺼볼게요. 하나의 라인이기 때문에 두께가 없다, 그죠? 이걸 두께를 만들 거예요. 자, spline 선택되는 상태에서, 상태에서 이렇게 쫙 보시면 어디 있을까? spline 선택해서, 어, 아, 여기 있네요. 아웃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아웃라인이라는 건 이, 이 녀석의 라인을 하나 더 확장시켜 주는 겁니다. 클릭. 그래서, 자, 이렇게 혹은 밖으로. 이거는 밖으로, 이거는 안으로. 그죠? 여기 수치 보이시죠? 수치. 응? 그러면 정확하게 합시다. 자, 아웃라인 해놓고 선택해서 이십. 와, 이게 터져버린다, 그죠? 자, 다시 컨트롤 Z 선택, 밖으로 마이너스 오, 밖으로. 자, 오 정도 하니까 어때요? 어, 이건 조금 더 줄이고 싶다. 다시 그러면 선택해서 아웃라인 마이너스 삼.
다시 그냥 마이너스 오 갈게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자, 보일 수 있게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아웃라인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다시 딱 돌려서 perspective에서 보면, 자, 이렇게 두께가 생겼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자, 아웃라인을 다시 한번 원상태로 돌려볼게요. 자, 아웃라인이 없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렌더링을 걸어보면, 자, 이게 어때요? 비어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맥스나 이런 쓰리디 모델링 중에서 이렇게 안쪽 면, 즉 요렇게 외곽 라인만 있는 상태에서 안에는 면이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렌더링 할 때 구조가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물론 이걸 두께를 주거나 혹은 면을 뒤집어주는 명령도 있긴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 천천히 배우도록 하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 이 안에 있는 면도 두께를 줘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뭘 한다? spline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아웃라인, 아웃라인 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오. 그리고 render. 자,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걸어 봅시다. 렌더. 자, 이렇게 두께가 생기면서 안에 면도 보인다, 그죠? 음. 음. 그래서 이런 구조가 됐다라는 거를 알 수 있다, 그죠? 음. 그래서 두께를 주는 겁니다. 자, 두께를 줬을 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여러 가지 구조를 좀 더 재밌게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자, front view 선택 끄시고, 자, render. 자, 요 가까이 자 확대를 해서 점 이렇게 보시면, 자, 유리잔 모서리가 딱딱하면 안 되겠다, 그죠? 각지면 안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것도 재밌는 거 뭐냐면 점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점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뭘로 하느냐? 자, refine click. 자, 클릭 해주면 이렇게 보면 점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이 점은 무브 툴로 움직이면 이렇게 구조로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 어, 변형을 해서 모서리를 부드럽게 해줄 수 있겠다, 그죠? 뭐 다른 방법을 내가 해볼까 하시면 뭐가 있을까요? 버텍스에서 영상 놓고 필렛 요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그죠? 뭘 해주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구조적으로 다양히 하는 거고, 단지 여기서 지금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뭐야? 점을 추가적으로 넣고 싶을 때, 그죠? 점을 추가적으로 넣고 싶을 때, 자, spline에서 spline에서 어디 갔노? vertex에서 어디 갔노? 아, 있네. Refine, refine. 요거를 이제 설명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클릭했을 때, 그죠? 여기에 점을 추가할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녀석은 구조적으로 선택했을 때, 그죠? Bezier로 되어 있죠. 뭐 스무스로 바꿔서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난 좀 더 이쁘게 만들고 싶어 만드시면, 그죠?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모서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예? 음. 그리고 뭐 더 변형을 시켜주고 싶은 것들은 선택을 해서 무브 툴로 같이 변형을 충분히 줄 수 있다는 거야. 응?
아하, 별로 안 이쁘다, 그죠? 음, 이렇게. 자, P perspective. 물론 여기다가 이제 유리 재질도 놓고 하게 하면 좋은데, 일단은 자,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이제 렌더링 걸어 봅시다. Render setting. 자, product, production rendering mode. 자, 눌러서, 자, Quicksilver hardware render. 자, 한 장만, 싱글 한 장만. 자, 에이치디티비, output size 에이치디티비 일구이공, 일공팔공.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저장 경로, 파일, 바탕화면. 자, 제목은 와인, 와인잔. <clears throat> 자, 제이피지, 제이피이지, save, high quality 백, quality 백, 오케이, render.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잘렸다, 그죠? 음. 우리가 여기, 사실 여기다 카메라도 설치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자, 구조적으로 free perspective의 구조를 좀 잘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render 덮어 쓰시겠습니까? 요거 체크하면 이제 두 번 다시 이 명령을 안 물어보겠죠, 그죠? 그래서 오케이. 그럼 자동으로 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음, 컬러를 좀 의도적으로 좀 바꿔볼게요. 음, 유리잔 이렇게 해서 render. 자, 이거 이제 save가 됐을 겁니다. 그죠? 음.